9월 9일 문학의 밤을 맞이하면서 준비하면서 우리 목사님들과 인터뷰하려 합니다. 너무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목사님들 각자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 워싱턴 소망교회를 섬기고 있는 배현수 목사입니다. 북한 선교에서도 섬기고 있고 또 워싱턴 야베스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행준 목사입니다. 예, 애난데일에 있는 워싱턴 University of Virginia에서 가르치는 사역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페어팩스 스테이션에 있는 한인 예루살렘 침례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폴스처치에 있는 콜롬비아 한인침례교회에서 목회하고 있고요. 그리고 워싱턴 크리스찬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 또 행정도 같이 돌보고 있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에 문학의 밤을 많이 교회에서 했었고, 그때 당시에는 청소년들에게 어떻게 보면 이 문학의 밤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선교 도구도 되었고 감정 표출의 하나의 도구가 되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를 생각하면서 뿐만 아니라 이제 다시 이 지역에서 살면서 한국 사람의 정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기억하고 추억하신 문학의 밤은 몇 년 전인가요?
<laughs> 50년쯤 전.
비밀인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이행준 목사님.
네. 저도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회심을 하고 교회 생활을 좀 진지하게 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정말 중고등학교 학창 시절 때 매년 가을이 되면 그 문학의 밤을 동참을 했었고 또 준비하면서 많은 추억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문학의 밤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또 우리가 행사를 치르면서 옛날 생각들이 또 다시 이렇게 재현되면서 다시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을 주면서 그때 같이 신앙생활했던 옛 우리 친구들 또 생각도 나면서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프로그램에 이렇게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선수 목사님.
예, 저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니까 제 기억으로는 주로 80년대였던 것 같아요. 80년대.
그땐 문학의 밤이라는 것 얘기를 하면 같이 몰려다녔던 것이 생각이 나요.
음, 음,
준비한다고. 준비하던 그 추억. 그래서 교회에 계속 모였었고, 그 준비하면서 같이 준비하고 또 같이 먹기도 하고, 그리고 또 알려야 되니까
그렇죠.
네.
맞아, 맞아.
그 뭐 팜플렛 같은 거 만들어서 여기저기 같이 다니면서 나누고, 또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교회에서도 많이 했었어요.
음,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뭐 학생부가 있으면 거의 같이 하는, 다 하는 그런 때라서, 그러면 또 같이 또 몰려서 다른 교회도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행운권 추첨이 꼭 있었어요.
맞아. 음, 그렇죠. 아, 예, 예, 예.
아, 그런가요?
그래, 맨 마지막에는 그래서 그거를 기대하면서 가가지고 <laughs> 상품을 기대하는데, 불행하게도 저는 한 번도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뽑힌 적이 없어요.
음,
<laughs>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거 왜 하냐고 했던 그런 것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또 준비하면서 제가 중학교 2학년 때인데 그때 시를 저보고 낭독하라고 해서 제가 그때 시를 졌는데 제목이 겨울비였습니다.
음, 어우,
네.
겨울비.
내용은 아직도 기억이 안 나고 <laughs> 그래서 겨울비 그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제가 시를 지어서 그때 발표를 했던 그런 기억도 있고, 또 성가대 찬양으로 같이 모여가지고 또 뭐 형, 동생, 아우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성가대 찬양 연습도 하고, 그리고 뭐 어느 교회가 잘한다 그래가지고 특별히 잘하는 교회가 있었어요.
음, 맞습니다. 음, 아, 아, 맞아. 있더라고. 맞아.
학생부 중에서도. 그럼 거기 가가지고 또 그거 듣고 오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자부심을 느끼는 우리 같은 반 친구들도 있었고, 그런 기억들이 좀 납니다.
음,
네.
신앙은 보통 우리가 정의할 때 기정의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그 정의라는 부분이 우리가 문학이라는 것과 관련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뭐 우리가 아시다시피 시편 같은 경우에는 시잖아요.
음,
그런 것들 보면 문학적인 그런 것이 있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더 풍부히 할 수 있고 또 표현할 수 있는, 그러나 이렇게 감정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감정으로 이렇게 드러내고 또 찬양으로 또 나타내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신앙의 깊이나 또 넓이나 그리고 또 우리의 표현의 방법으로 우리 또 문학이라는 것을 신앙으로 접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문학이라고 이렇게 하니까 제 머릿속에는 우리 민족의 어떤 한과 연결이 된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이 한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생각해보면 정과 연관이 되고, 이 정이라고 하는 게 정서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정 또는 감정 또는 연정 또는 부정, 아버지 사랑 또 모정 이런 게 다 연결이 되어서 그러한 정서적으로 정을 주고 정을 받고 정을 나누고 이러한 어떤 모습들이 이 문학의 밤 속에서도 많이 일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이러한 정을 함께 좀 풀어내보는 그런 시간이 되리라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So, 그렇죠. 우리 한국인 하면 또 정을 빼놓을 수 없죠. 문학 속에 담은 정, 또 신앙 속에서도 정이라고 표현되지 않지만 사랑으로 표현되는 그 정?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이현수 목사님.
예. 글쎄, 저도 이번에 그 문학의 밤 놓고 행사를 놓고 기도하고 또 마음속으로 이렇게 준비하면서 왜 이렇게 설레이는 마음이 왜 생기는 걸까? 왜 벌써 40년, 50년 전의 일인데 참 신기하다, 이제 그런 생각도 해보고, 또 이제 우리가 조국 대한민국을 떠나서 미국에 이제 이민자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늘 이제 고향에 대한 그런 향수, 그리움이 있는데 이게 도대체 이게 왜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걸까? 이제 그걸 또 우리가 또 뭐 정적인 면에서 또 문학적인 면에서 우리가 또 이렇게 좀 또 관찰을 해본다면 결국은 그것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깊은 내면에 심어주신 저 마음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런 문학의 밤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다른 측면에서 다른 방향에서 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결국 그 그리움을 채워줄 수 있는 거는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가 그 그리움이 완전히 채워지지 않겠는가, 이제 뭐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아직도 여전히 마음이 설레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설렘을 가지시는 게 너무 좋고 하나님 향해 채워지는 한 도구로 문학이 이렇게 물들여졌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것을 우리가 또 잘 준비되어 가기를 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좀 뭐 그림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고향에 대한, 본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뭐 20세기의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라고 할 수 있는 C.S. 루이스 그분의 책, 소설 또는 영화를 통해서 조금 제가 성경을 통해서 또 이렇게, 완전하게 얻지 못했던 그런 또 다른 측면에서 또 조명해준 우리 C.S. 루이스의 그런 문학 작품을 통해서, 소설을 통해서 좀 하나님을 더 깊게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인생에서 C.S. 루이스의 그 문학 작품들은 제 어떤 그런 신앙의 그 지평을 좀 더 넓혀주는 그런 좋은 문학이고 또 작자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네, 우리 배 목사님
신앙과 연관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 다닐 때 지금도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중3 때쯤인지 고1 때쯤인지 아마 그때쯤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들녘을 다니면서도 이태백의 시를 읽고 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갑자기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태백의 시는 어떻게 보면 자연을 노래하고 자기의 어떤 감정을 노래하고 어떤 관계성 속에서 했던 그런 것들을 노래하고 그런 시가 참 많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순수함, 자연 뭐 이런 것들에 연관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순수함은 이제 그 동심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 동심에서부터 이제 어떤 신의 계로 연결되는 그러한 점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단순해지고 또 동심의 세계를 좀 생각해보고 돌이켜보고 또 그러면서 순수함으로 좀 돌아가는, 그러면서 하나님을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벌써 막 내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우리 황 목사님 어떠세요?
저는 신앙적인 그런 차원도 있지만 그 문학 자체에서 오는 그런 즐거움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까요? 그런 경험이 좀 있었는데 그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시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끝에 가면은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시의 아름다운 표현이라는 걸 느꼈고 그런 것 때문에 또 시에 대한 또 관심도 있고 그랬었는데 물론 제가 시는 아닙니다. 시를 짓고 그러지는 않지만 그랬었는데 그 끝에 보면은 오늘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 밤에 별을 보면 별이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하거든요. 근데 그런 표현을 바람이 이렇게 스치는 걸로, 별의 바람이 스치는 걸로 표현했다라는 게 너무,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잖아요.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이 시로 문학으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표현해서 그것을 감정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설이었는데요. 또 소설을 이렇게 재밌게 읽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움베르토 에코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소설가, 철학가이기도 하고 기호학자이기도 한 분인데 장미의 이름이라는 소설이 있었어요. 그게 영화로, 동명 영화로도 이렇게 제작이 되기도 했었는데 그 중세의 한 수도원에서 벌어지는 살인 사건을 다룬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기호학적인 입장으로 마치 이제 벌어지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은 뭔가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추리소설 이런 거를 많이 보면은 등장하는 그러한 구조인데 그런 걸 통해서 야, 이런 소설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재미를 줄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느끼기도 했던. 그래서 누구나 소년, 소녀 시절에는 문학소년, 문학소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한번 시와 소설을 통해서 경험하게 됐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편안한 마음으로 라떼는 말이야 하고 즐겁게 대화를 하고 그러다가 그 대화가 하나의 어떤 장을 마련하는 단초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부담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대화도 하고 또 즐겁게 감정도 교류하고 이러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이 오시기를 바라고 또 지금 젊은이들이야 뭐 K-팝, K-푸드, 뭐 K-드라마 또 뭐 K-culture 해가지고 K자만 들어가면 세계 사람들이 굉장히 열광하고 있는데 우리가 나이 먹어서 거기에 열광하기는 좀 어렵지만 우리 스타일로 <laughs> 우리 스타일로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대화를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방식으로 정을 나누고 우리 방식으로 문화를 조금 더 누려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고 초청합니다.
네, 우리 이행준 목사님 기타까지 제가 아주 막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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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맞습니다.
<laughs>
이 문학의 밤, 예, 그 학창 시절 때 좀 기타를 배우게 됐는데, 그냥 기타 좀 친다고 또 문학의 밤에 또 이렇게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예, 그때부터 이제 기타를 치기 시작을 했는데, 이번에 오시면, 예, 좀 옛날에 우리가 많이 좀 불렀던 좀, 예, 복음성가나 대중가요도 같이 부르면서 옛날을 추억했으면 좋겠고요. 사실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이민 목회를 하다 보니까, 뭐, 드러내지는 않지만 참 외롭게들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여나 오늘 이 동영상을 보시고 좀 마음속에 뭐 허전한 마음이 있다, 좀 외로운 마음이 있다, 이런 분들 계시면, 이 문학의 밤에 오셔서 같은 연령층의 분들과 좀 만나서 대화도 나누시고, 또 같이 또 옛날 노래도 불러가면서 한번 좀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좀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우리 스펙타클한 문학 전설까지죠.
<laughs> 저는 뭐 길게 말씀 못 드리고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뭐 라떼는 말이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라떼는 말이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학 소년이고 문학 소녀였어.
<laughs>
그런 걸 다시 한번 돌아보며 추억하며 그리고 그때의 감정을 다시 한번 우리가 나눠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지 않을까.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이상 부연 설명은 증거물이 될 것 같고, 이 영상을 보고 정말 아, 나 가보고 싶다 라고는 just do it. <laughs> 네, 어디로 와야 되죠?
오케이.
워싱턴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아, 이 행사 언제 하는 거죠?
9월 9일 토요일 저녁 6시입니다.
어떤 분들이 오시면 좋을까요?
예, 깊어가는 가을밤 문학을 통하여서 옛날을 추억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문학의 밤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 누구나 오세요. <laughs>